네, 저희는 지금 카이트를 타러 왔습니다. 토르와 함께 카이트를 타러 왔는데 바람이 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 이양. 선크림을 두둑히 바르고.
Here. Hey, Dora. Hey, hey. Stay there. Sit. Thor, sit. Wait. 닭가슴살 줄게. Thor, high five, high five.
Up. Come. Torcha.
네, 그동안 촬영을 계속 못해가지고 오늘은 맘먹고 카이트를 타러 가는 시작부터 촬영을 좀 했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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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또 안녕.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